오십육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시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어, 오늘 이 시편 백십구 편의 이 본문의 말씀은 아주 놀라운 내용입니다. 어둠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특별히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고난 가운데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시인의 그 모습들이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여러분, 사실은 조금 이상하죠? 주님, 종에게 하신 말씀을 내가 기억합니다. 이렇게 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내가 기억을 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기억을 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하나님 떠올리시고 잊지 마시고 주님 이 종에게 주셨던 말씀을 잊지 마시고 떠올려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언약을 떠올리고 상기시키는 그런 기도를 환난 가운데 시인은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을 우리가 다윗이라고 본다면 그 종에게 하신 말씀은 당연히 사무엘하 칠 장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다윗 언약입니다. 내가 너는 사울처럼 대하지 않겠다. 너의 후손에게서 보좌의 보좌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 너의 후손들이 잘못하면 벌을 주겠지만은 그러나 영원한 사랑과 신실함으로 너와 너의 후손에게 은총을 베풀겠다. 이게 다윗 언약의 본질인데, 지금 이게 만일 어, 시, 그 다윗이 했던 그 기도라고 한다면 다윗은 하나님이 베푸셨던 약속, 우리 주님의 언약을 지금 이 결정적인 자신의 어려움과 위기의 순간에 우리 주님 앞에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게 되는 첫 번째 도전은 뭔가 하면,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과 삶의 현장 속에서 여러분 약속을 주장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이 믿음의 사람은 그 어두움의 밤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주님 앞에서 간구하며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가 이제 주님과 동행함에 있어서 제일 결정적인 거, 오늘은 말씀, 내일은 성령님 이렇게 살펴보겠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내게 가까운가, 말씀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것이 실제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시인은 어, 특별히 참된 하나님의 말씀은 어, 우리의 주님과 함께 산책을 하고 걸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사십구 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우리에게 뭘 일으키는가 하면 소망을 일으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소망이 여러분에게 주어졌죠? 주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온전히 임하면 그 말씀 가운데서 소망, 사람들이 그리고 상황 가운데서 도무지 꿈꾸지 못하는 그 소망이 그 가운데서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말도 안 되는 시험 가운데, 환난과 역경과 질병과 말도 안 되는 인생의 모순들이라고 생각했던 그 가운데서도 말씀이 내게 임하면 그 말씀은 그 사람의 심령을 비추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소망이 생겨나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을 이제 얼핏 보면 시인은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잠시만 보면은요, 오십 절을 보십시오. 어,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을 보십시오. 교만한 자들이 시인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조롱합니까? 아, 너는 너 그래가지고 하나님 자꾸 믿고 있느냐? 너의 믿음이 아무 소용이 없지 않느냐? 교만하고 오만하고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그 시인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롱의 본질이 뭔가 하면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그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세상적인 마음을 가지고 지금 시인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절에 보십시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 여기 교만한 자들이죠. 그러니까 교만한 자들 누군가 하면 주의 법을 버린 자, 주의 법을 버린 자들 때문에 시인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을 모독하고 진리를 모독하고 교회를 모독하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그렇게 모른 척 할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시인이 지금 이 짧은 몇 절에서도 보면은 고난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그리고 그 마음에는 정말로 답답함과 분노의 마음이 사로잡힐 정도로 시인이 고난 가운데 있었는데, 이 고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시인을 붙드는 소망의 말씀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소망이 말씀이 되었습니까? 첫째는 여기 보니까 오십 절에 나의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고난 가운데서 내 영혼을 지탱시키고 내 삶에서 주님을 향한 나침반을 분명히 바라보게 만들고 어, 항배가 바다에서 파선하지 않도록 올바로 바라보게 만드는 그 지침이 된 말씀이, 지침이 된 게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둠의 세계를 어, 헤쳐나가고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불신의 시대를 통과하는 정말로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내게 역사하고 내 마음에 새겨지고 내 심령에 두드리면은 그 말씀이 내게 박히면 그 말씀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전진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당합니까? 말 못할 어려움이 있습니까? 남들이 모르는 삶의 숙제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역사하면, 말씀이 역사한다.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말씀이 구체적으로 내 삶 가운데 역사하면은요, 그거 다 되는 겁니다. 말씀이 내게 역사하면 고난 가운데 위로받고 은혜받고 용기를 얻고 주님을 향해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소, 어떻게 시인에게 소망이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고난 중에 나의 위로가 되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습니까? 고난 중에 그의 노래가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노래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노래가 되었다는 이 말을 이렇게 묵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 악보 안 보고 부르는 노래가 몇 곡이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다가 또 기도가 마무리될 때쯤 되면은 노래가 나오죠. 그 노래가 진짜 노래입니다. 그 노래가 왜 진짜 노래인가 하면은 내 영혼의 고백으로 나오는 노래입니다. 이거는 진짜 그 가사를 고백으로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깊은 기도로 들어가면 결국 뭐가 나옵니까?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우리 주님이 주셨던 그 빛나는 수많은 그 말씀들 중에 내가 아는 말씀, 그 내가 곱씹을 수 있는 말씀, 그게 바로 뭔가 하면 노래 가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따라 부르는 거 말고 내가 진짜 부른다는 거는 자주 들었다는 것이고 익히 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내 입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곱씹고 되돌아보고 암송하고 그 이제 묵상을 했으면은 지금 뭡니까? 나의 노래가 된, 나그네가 된 집에서 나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요, 무의식적으로 나옵니다. 어느 순간에 제가 한 일, 이 년 전에 어느 순간에 아버지가 어릴 때 부르던 노래가 제 입에서 나오더라고요. 제가 제가 아내 보고 너무 신기하다. 내가 그 노래 생각도 안 했는데, 근데 어릴 때 아버지가 자주 불렀던 노래가 가사가 거의 기억나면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릴 때 자주 들었고 내가 그냥 모른 척했지만 그게 살아 있었던. 그러니까 지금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그 이제 묵상하고 떠올리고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인에게 이제 말씀이 노래가 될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 좋은 찬양들 계속 나오는 게 너무 감사한데, 그 좋은 찬양들의 그 이제 악, 이제 곡도 좋지만은 좋은 찬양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그, 그분들의 이 작사의 배경을 들어보면은 하나님과 깊은 임재 속에 들어가서 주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받아서 말씀이 그 이제 고, 이제 노래가 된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깊은 어떤 은혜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멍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시하신 것을 어둠 가운데 의심하지 마라. 무슨 말인지 잘 묵상해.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드러내신 것을 어둠 속에 있다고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으면서 지금 시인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니까 그의 삶에는 고난이 있었는데 고난 가운데서 이 말씀은 내게 소망을 주고, 이 말씀은 내 고난 중에 위로를 주고, 이 말씀은 내가 밤에 부르는 노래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죠? 우리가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되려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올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할 때 집중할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랑하고 새겨듣고 지키고 붙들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계속 그게 나옵니다. 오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십 절 보면은 어, 오십 절 말씀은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다라고 말하고, 오십일 절에 보면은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말씀에서 절대로 떠나지 않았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의 테두리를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십이 절을 보십시오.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신학자들은 옛 규례를 보통 모세 오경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인은 그 이전에 주셨던 모세 오경을 묵상했다. 우리가 모세 오경을 오늘부터라도 읽으면 됩니다. 그게 뭐가 나옵니까? 창조주 하나님, 족장들을 이끄신 하나님, 그리고 출애굽을 전능하신 능력으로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능력과 기적의 하나님의 모습이 모세 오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모세 오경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납니까? 하나님만 믿으면 되겠구나. 주님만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를 따라 구름기둥, 불기둥, 그 성막의 임재를 따라서 가면은 되겠구나라는 것을 오경을 읽는 자들은 그거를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그냥 아 주님 내가 말씀을 사랑합니다 이게 아니고 모세 오경을 펼쳐들고 구약을 지키고 율법을 사수하고 주의 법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오십오 절을 보십시오. 여기 또 나옵니다. 내가 밤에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오십육 절 결과적으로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고난 중에 내게 소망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길 걸어가면서 나그네 된, 나그네 된 집에서 고난이 있고 조롱이 있고 압박이 있고 비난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인생의 한계가 있고 질병이 있고 어둠이 있겠지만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것은 우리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에 우리 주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뭔가 하면 우리에게 이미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이 내게 가까워서 이 말씀을 여러분이 붙들고 나가면 그 말씀 가운데는 모든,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금은 보화가 모든 좋은 것들이 그 말씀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딴 데 엉뚱한 데 이렇게 막 돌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말씀을 더 깊이 보지 못하고 말씀이 내 노래가 되지 못하고 말씀이 내게 약속의 말씀이 되지 못하니까 내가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는 게 문제고 성령에 충만하지 못한 게 문제지. 우리는 답을 알고 있고 주님은 우리에게 답을 주셨고 말씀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올 한 해 하나님